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가지고 놀 장난감은 키친 사이언스입니다. 여러 종류의 재미있는 실험을 할 수 있는데요. 같이 한번 해볼까요? 일단 구성품부터 알아보도록 해요. 먼저 식초로켓, 발사대, 화산 모형, 시계, 아연판, 설명서, 사탕막대, 전선, 숟가락, 붓, 접착테이프, 지문 인화지, 지문 기록지, 비밀 메시지 용지로 구성되어 있어요. 추가적으로 차가운 물, 뜨거운 물, 설탕, 액체 세제, 식초, 녹말가루, 핫소스, 레몬, 티스푼, 빨래집게, 포도주스, 그리고 베이킹소다가 필요해요. 베이킹소다는 많이 쓰이니까 넉넉히 준비해주세요. 이제 실험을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로 할 실험은 식초로켓이에요. 실험에 쓸 준비물이에요. 먼저 식초 2ml를 발사대에 넣어요. 그리고 작은 숟가락을 이용해 베이킹소다를 로켓 바닥 쪽에 있는 구멍에 넣어주세요. 그리고 난 뒤 로켓 발사대에 로켓을 넣어두고 흔든 뒤에 재빨리 로켓을 바닥에 두고 이동하세요. 3, 2, 1. 로켓 발사 성공! 두 번째로 할 실험은 화산 폭발 실험이에요. 실험에 쓰일 준비물이에요. 화산 모형을 쟁반 위에 놓아주세요. 그리고 베이킹소다를 1, 2티스푼 정도를 넣어주세요. 더 사실적인 용암을 재현하기 위해서 액체 세제 몇 방울과 붉은 효과를 내기 위해서 붉은색 식용색소를 넣어주면 좋아요. 고춧가루나 핫소스 같은 걸로도 활용하면 좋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식초를 조금씩 부어주면 부글부글 용암과 함께 폭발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식초를 추가적으로 더 넣어주면 더 많은 용암이 나오는 걸 볼 수 있답니다. 화산 폭발 실험 성공! 세 번째로 할 실험은 사탕 만들기예요. 실험에 쓸 준비물이에요. 이 실험에서는 뜨거운 물을 사용해야 하니까 꼭 어른들에게 도움을 요청하세요. 먼저 사탕 막대를 뜨거운 물에 적시고 말려주세요. 그리고 설탕을 종이 타올 위에 뿌려주고 그 위를 굴려주세요. 이후 6시간 정도를 말려주세요. 그 뒤에 뜨거운 물과 설탕이 1:2 비율이 될 수 있게 유리병에 넣어준 뒤 잘 저어주세요. 마찬가지로 6시간 정도 식혀주세요. 그 후 설탕으로 코팅된 막대를 유리병에 넣고 빨래 집게로 고정시켜주세요.
그리고 종이 타올을 그 위에 덮은 뒤에 직사광선이 들지 않는 곳에 하루 정도 놔두면 사탕 완성! 네 번째로 할 실험은 지문검사예요. 실험에 쓰일 준비물이에요. 인화지의 비닐을 제거하고 손가락을 눌러 지문을 찍어주세요. 그리고 난 뒤 녹말가루를 붓에 살짝 묻혀주세요. 너무 많으면 조금 털어주세요. 지문에 찍힌 곳을 원형으로 부드럽게 솔질해보세요. 그러면 찍힌 지문이 나타나요. 이제 붓에 남아있는 가루를 털어내고 남아있는 녹말가루를 조심스럽게 솔질해주세요. 그 후 접착 테이프를 인화지에 나타난 지문 위에 놓고 살짝 눌러 붙여주세요. 뭉개질 수도 있으니 너무 세게 누르면 안 돼요. 그리고 나서 접착 테이프를 천천히 떼어내면 지문을 볼 수 있어요. 이제 접착 테이프를 지문 기록지에 붙이면 완성! 가족들의 지문을 모아서 어떻게 다른지 확인하는 것도 재미있습니다. 지문검사 성공! 다섯 번째로 할 실험은 스파이 투명 잉크예요. 실험에 쓰일 준비물이에요. 먼저 물과 베이킹소다를 컵에 넣고 티스푼으로 잘 저어주세요. 그리고 붓을 용액에 담그고 비밀 메시지 용지에 메시지를 써주세요. 완전히 말리게 되면 글씨가 보이지 않네요. 이 투명 메시지를 다른 사람에게 보내거나 가족들이 궁금해하도록 냉장고 위에 붙여주세요. 메시지를 보이게 하려면 블랙베리나 포도 과즙 농축액 같은 진한 색의 과즙 농축액을 붓에 붙여 메시지에 적어놓은 용지 위를 칠하면 비밀 메시지가 나타난답니다. 과즙 농축액 대신에 포도주스를 사용해도 돼요. 실험 성공! 마지막으로 할 실험은 과일 건전지예요. 실험에 쓰일 준비물이에요. 일단 레몬에 각각 포크와 아연판을 한 개씩 꽂아주세요. 포크가 없다면 젓가락을 사용해도 좋아요. 그리고 시계의 빨간 선을 포크에, 검정선을 아연판에 연결하고 접착 테이프로 잘 고정시켜주세요. 그리고 나머지 포크와 아연판을 전선으로 연결시켜주세요. 그러면 시계가 나오는 것을 볼 수 있답니다. 실험 성공! 지금까지 키친 사이언스 장난감을 같이 만들어 보았어요. 과학적인 요소들 덕분에 더 신기하고 더 재미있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다음번에도 재미있는 장난감을 가지고 올게요. 여러분 안녕!